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안케이입니다. 시월 이십오일 수요일 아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아침에 날씨도 좋고 선선하고 좋습니다. 자, 미국 증시도 오르고 어, 다우지수가 많이 올랐죠. 어, 다우지수 참 음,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영 점 칠이 퍼센트 올랐고요. 어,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일육, 나스닥 영 점 일팔 퍼센트 어, 상승 마감됐습니다. 어, 엠에스시아이 한국 이티에프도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했고요. 어, 야간 선물이 주간장보다 영 점 오오 포인트 올라서 삼백삼십 점 사오로 어제 마감되었습니다. 삼백삼십 점 사오 추세 변경선입니다. 여기 추세 변경선 삼백사십 점 사오. 네, 오늘 아침 예상가는 좀 지금 강세 보이고 있는데요. 삼성전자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, 예, 삼성전자 호가가 좀 높게 형성되고 있고요. 어제보다 어, 삼백, 오늘 이백칠십사만 사천 원 넘어갈지 관심이 가져지고, 그리고 코스피 지수 이천오백 넘어서는지, 예, 관심이네요. 어제 넘었어야 될 시기에 못 넘어서 조금, 음, 아쉬움이 있었는데, 어, 오늘 한번 보겠습니다. 니, 어, 싱가포르 니케이 선물 영 점 사팔 퍼센트 상승 진행 중입니다. 일봉 차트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어제 시장은 뭐 별로 크게 뭐 설명할 게 없죠. 진폭이 일 포인트밖에 안 됐습니다. 최근 들어서 가장 작은 진폭이었던 것 같고요. 뭐 일 포인트 이내로 안 돼서 다행이라고 생각해야 되나요? 어쨌든 초반에 고점 삼백삼십 점 팔공, 저점 삼백이십구 점 팔공 요거 딱 일 포인트 만들어 놓고 그냥 하루 종일 이렇게 지났습니다. 어, 오후 두 시경에 고점 돌파 시도를 한번 했다가, 어, 그게 무산되면서 내려왔는데 세 시 넘어가면서부터는 미결제약정이 상당히 많이 줄었죠. 그러다가 마감에 또 증가를 했습니다. 어, 매매 동향 어제 살펴보면요. 이틀간 현물 매수를 많이 했었죠. 외국인들이. 어제는 천이억 순 매도했고요. 선물은 이천팔백구십구억 순 매수하고 마무리했습니다. 어, 풋옵션 매수를 계속 증가시키면서, 어, 현물 매수 그리고 선물 물량 조절하는 거 보니까, 어, 지난 지난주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오일선 부근에서 어, 위아래 맞춰가면서 예, 갑자기 갭상승해서 때렸던 요날이 생각이 나더라고요. 나더라고요. 거래량도 어제 상당히 뭐, 어, 비교적 적었고 특정 주체가 뭐 순매매를 아주 많이 했었던 날도 아닙니다. 그래서 뭐 크게 뭐 특징적인 것은 없었는데 하나 있었죠. 어, 미결제약정 증가. 어, 열두 시 무렵부터 미결제약정이 상당히 많이 증가했고요. 세 시 무렵에 좀 감소했다가 반등. 예. 전일 대비 오천사백오십사 계약 미결제약정이 증가됐습니다. 자, 기술적으로 선물 십이월물 변동성이 어제 아주 크게 감소했어요. 요날 요 시기에도 한 세네, 삼, 사일 횡보하다가 아, 한번 변동성이 있는데, 변동성이 생긴다는 건 위로 반드시 돌파한다는 게 아니고요. 위로 뭐 가든 아래로 내려오든 봉이 길어지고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어, 어떤 추세적인 장중의 흐름이 나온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오늘 한번 뭐 초반에 크게 움직임이 없더라도, 뭐 있으면 좋고 없더라도 시간이 지나서 지난 목요일 같은 경우도 그랬습니다. 어, 뭔가 갭 상승해서 굉장히 오랫동안 위쪽에서 횡보하는 흐름 보이다가 첫째 별 돌파하면서 시세가 나왔거든요. 그렇게 될 수도 있고 하니까 한번 오늘은 좀 지켜보는, 첫째 별 돌파 못하더라도 어, 한번 기대를 가지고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. 어, 현재 박스권은 지난주보다 한 단계 올라와 있습니다. 지난주는 어, 여기 삼백이십구 점 공오가 어, 중심이었죠. 위에가 삼백삼십 점 이오, 아래가 삼백이십육 점 팔공, 어, 요런 구간이었는데 지금 한 단계 올라와서 현재 박스권은 지난주보다 올라와서 네, 삼백이십구 점 공오에서 삼백삼십일 점 삼공 한 단계 올라와 있습니다. 일간 변곡점. 어, 네. 그리고 예, 삼성전자 같이 보시면요. 삼성전자 영 점 칠사 퍼센트 어제 상승 출발했다가 밀려서 이틀째 긴 음봉 만들고 어, 마감이 됐습니다. 기술적으로 수렴하는 현재 모습이니까요. 추세선 넘어가는 방향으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. 위로 오늘 돌파해서 올라갈지 뭐 어떻게 될지 요 안쪽 구간에서는 뭐 크게 우리가 볼 게 없고 넘어가는 거 잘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관심사항 외국인의 현선물 매매 동향 확인. 네.
그리고 삼성전자 오일선 그리고 일간 변곡점 이백칠십사만 사천 원 돌파 여부 확인. 그리고 선물지수 일간 변곡점 삼백삼십일 점 삼공, 삼백삼십일 점 삼공 돌파 여부 확인. 박스권 상단입니다. 자, 오늘 뭐 개장 직후에 우리 항상 하는 대로 꼬리 보고 꼬리가 달리기 시작하면 첫째 별 도달하고 나서 대응한다. 어, 그거 보겠고요. 특이한 점은 오늘 없습니다. 어, 삼백삼십일 점 삼공 넘어가면 하여튼 위쪽으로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매수 추천 가격인데요. 어, 오늘 아침 전략 살펴보면 네, 전일 야간 선물 종가, 종가이자 추세 변경선입니다. 삼백삼십 점 사오 기준으로 상단은 위쪽 추세 변경선, 파란 선 위에 있는 게 삼백삼십이 점 구오, 아래는 삼백이십칠 점 구오, 이 점 오 포인트 상하단 보겠고요. 어, 개장 직후에 삼백삼십 점 사오 기준으로 해서 상단은 아, 삼백, 삼백삼십일 점 삼공 돌파하면 매수. 요거 돌파하면 위로 올라가면 내려오지만 않으면 계속 올라갑니다. 초강력 상승장 시작점 기억해 두시고, 아래쪽으로는 전일 고가네요. 전일, 아, 전일 저가? 전일 저가 삼백, 삼백이십구 점 팔공 이거 이탈하면 매도하겠습니다. 여기 삼백이십구 점 팔공. 자, 첫째님은 요 가격들 주변에서 시가와 이론적 중심 가격 동그라미 값 완전히 돌파하거나 이탈할 때 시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열 시 십오 분부터는 hangseng 선물 함께 방송하고요. 야간 해외 선물 방송 오후 여섯 시에 시작합니다. 어, 주간 방송은 음성 방송을 열한 시까지만 진행하고요. 열한 시 이후는 장 마감까지 음성 리딩 없이 차트와 실시간 채팅창으로 매매 전략 지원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한 시 삼십 분에는 네이버 밴드 무료 강의실에서 해외 선물 매매 전략 강의 진행하고요. 음, 차트 정리하고 잠시 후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